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신과 의사 수잔 정입니다. 제가 한 오, 육 년 전 카이저 병원에서 일할 때였습니다. 제 환자 중에 서른두 살쯤 된 필리핀 독신 남자가 있었습니다. 엄마는 간호사로 어, 일생 동안 일해 오시고 집안일, 바깥일 모두 열심히 하시는 분이고, 아버지는 별로 특별한 잡이 없으셨습니다. 어머니가 강하셔가지고 이제 어머니는 이 아드님이 서른두 살 대학교 졸업하고 직업이 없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면 어떠냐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이분은 엄마처럼 그렇게 매일 <laughs> 일하기 쉽지가 않다. 그러니까 어떤 점에서는 편안하게 지내는 자기 아버지가 더 <laughs> 이상적인 그 모델로 느껴졌던 거죠. 이제 하루는 아주 뭐 싱글싱글 웃으면서 아주 기분이 좋아서 왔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기분이 좋니? 그러니까 자기 친구 한 사람이 아주 쉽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답니다. 그래서 그게 뭐니? 그랬더니 전자담배, 이제 여기선 e-cigarette이라고 부르죠. 전자담배상을 시작하면은 뭐 돈이 굉장히 많이 벌리고 별로 할 일도 없고 그렇대요. 그러면서 이제 그걸 하겠다고 저한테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그때만 해도 전자담배에 대해서 잘 몰랐거든요. 어, 가끔 이제 뉴스라던가 뭐 이런 데서는 가끔 이제 봤지요. 그래서 나는 건 참 잘 모르겠는데 내가 알기로는 그 안에 니코틴이 들어있는 거로 안다. 그래서 비록 이게 tobacco는 아니지만 결국 그 tobacco 속에 들어있는 게 니코틴이니까 그게 중독되지 않을까? 그랬더니 아니래요. 천만의 말씀이래. 그런 거 아니래요. 그래서 어, 그러냐? 그래서 좀 어, 알아보자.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확실하게 설명을 해준 그게 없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담배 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억제하려고 정부에서도 막 애를 쓰고 뭐 담배곽에다가 막 이상한 어, 사람들이 그 lung cancer 암 걸려가지고 고생하는 뭐 사진도 많이 나오고 막 이럴 때니까 아무래도 이게 니코틴이라 관계가 될 것 같으니까 조금 두고 보자. 그러면서 있다가 저는 이제 이천 년에 카이저에서 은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필리핀 남성이 <laughs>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금년도 구월 달에 여기 미국 이제 의사협회 American Medical Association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는 저널이 있습니다. 자마라고 그러죠. Journal of American Medical Association 구월 달에 특집이 나왔어요. 근데 그 특집이 뭐냐면은 전자담배에 대한 거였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아주 자세하게 그게 나와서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그 전자담배 상으로부터 혹시라도 그 유혹을 받아가지고 그런 장사를 시작하다 그런 사람이 있을지, 혹은 자제분들 중에서 이런 것을 피기 시작한 사람이 있을지, 아니면 담배를 본래 피던 분들이요, 그 담배를 끊는데 이 그 전자담배가 도움이 꽤 된답니다. 그래서 그거는 학설이 맞아요. 그래서 끊었는데 어떤 분들은 그 다음엔 이것에 그냥 계속해가지고 몰두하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러면 이 시거렛에 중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경우를 혹시라도 겪고 계신 분이 있을까 싶어서 오늘 제가 그 공부한 것을 조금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담배는요, 이제 이렇게 배터리가 있어가지고요, 그 배터리를 사용해가지고 전자담배 안에 들어있는 리퀴드, 액체가 이제 거기에 니코틴이 있는데 그 배터리를 갖다가 이렇게 써가지고 거기서 열을 가하면은 그 리퀴드가 이제 기체가 이렇게 되는 거죠. 가스가 돼가지고 그거를 들이마심으로써 본인이 원하는 그런 그 느낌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담배는 왜 불을 켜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불을 붙여가지고 이제 그 붙인 후에 거기서 나오는 가스를 이제 흡입시키는 거고, 이 전자담배는 그 용기에 들어있는 그 액체를 그 속에 니코틴도 있고 여러 가지 중금속도 있답니다. 그것을 가열시켜서 그 액체가 기체로 되면서 나오는 것을 들이마시는 거죠. 그래서 허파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이 이제 지금 전자담배인데요. 그 니코틴이 있지만 그 속에 있는 중금속 중에는 뭐 납이라던가 니켈이라던가 뭐 주석 같은 것들이 그 속에 들어있어 가지고 이런 작은 입자들이 이제 폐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 전자담배는 이름도 여러 가지랍니다. 그래서 vapor라는 이름도 있고, the vape pen, 펜이라고 그래서 이게 펜같이 생겼기 때문에, 그다음에 또는 스틱, 스틱이라는 거 이게 이제 기다란 것들이죠. 스틱 또는 hookah. 이제 hookah라는 거는 이렇게 그 중, 중동 사람들이 가끔 피우는 그, 어, 기다랗게 생긴 그 이 hookah 또는 hookah stick 또는 personal vaporizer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름이 있대고요. 그리고 그 모양이라던가 이제 크기도 좀 달라가지고 어떤 거는 컴퓨터에다 집어넣는 유에스비 플래시 디스크 같이 생긴 것도 있고, 펜 같이 생긴 것도 있고, 라이터 같이 생긴 것도 있고, 장난감 같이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게 여러 가지랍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나오는 그 기체가 이렇게 나올 때 여러 가지 이제 그 냄새가 조-, 좋은 게 많아가지고 어떤 거는 과일 냄새도 나고, 어떤 거는 이제 박하 냄새, 그리고 또는 사탕 냄새, 뭐 이런 식으로 날 수가 있고요. 간혹은 그 이제 액체 속에 마리화나도 들어있을 수 있고, 어떤 때는 다른 이제 드럭이 이제 그 안에 있을 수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모르고 피웠다가는 이제 조금 그거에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 지금 전자담배를 많이 피우는 사람은 누구냐면은요, 중고등학교 학생들이랍니다. 고등학생의 십 퍼센트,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명이 이걸 피우고 있고요. 중학생은 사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스무 명 중에 대개 한 명이 되겠죠. 이제 어른들은 그, 네, 중학생 피는 거 정도 사 점 오 퍼센트. 근데 어른들은 제 생각에는 담배 중독이 됐던 사람들이, 아, 이걸 피움으로써 담배를 끊었지만 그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계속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어른들도 스무 명에 한 명 정도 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거렛, 전자담배 피는 건 vaping이라고 그러고, 담배 피우는 건 이제 smoking이라고 그러는데, 이 두 가지가 다 어떤 점에서는 안전하지는 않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자담배는 그냥 담배보다 훨씬 안전하다고 믿는데 그렇지만 않은 것 같다. 여기 이제 지금 논문을 쓴 그 연구하는 분들에 의하면은요, 전자담배에 있는 니코틴이 어린 청소년들의 두뇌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 그리고 만일 임신한 그 임산부가 이런 담배를 피울 때는 아기를 조산할 확률도 크고, 아기가 낳더라도 체중이 좀 낮은 아이들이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태아가 어떤 점에서는 엄마가 피우는 그 니코틴 가스 때문에 태아의 폐라던가 태아의 두뇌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 그 이분들은 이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담배를 피는 학생들이 그 학업에 어느 정도는 저하를 가져왔고, 직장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이 전자담배를 피는 사람들은 직장일에 좀 손상이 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이제 젊은 사람들에게 네가 전자담배를 끊고 싶으니? 그러면은 치료를 해줄 테니까 우리 같이 치료를 시작할까? 어, 그 많은 젊은 학생들을 갖다 이분들이 치료를 했는데요. 재밌게도 이 치료는 어떻게 했냐면은 문자로 하는 거 <laughs> 이렇게 해서 치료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젊은 학생들이 이제 의사를 만나러 오려면 시간도 없고 그때는 뭐 운전하기도 힘든 거고, 대개 그 이제 전화로도 전 그 많이 할 수 있는데 전화로 하는 것도 그 시간이 서로 맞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 텍스트 메시지는 보내고 나면 자기가 시간 될 때 대답도 할 수 있고, 이러니까 어떤 점에서는 효과가 좋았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것도 하나의 그 새로운 치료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자담배 자체가 지금 현대에 와서 만들어진 거고, 이것을 중지하기 위해서 하는 치료법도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했는데 많이 효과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으로 이 저자들이 하는 말은, 성인이 담배 피던 것을 금연을 원할 때 그때는 전자담배가 도움이 된다. 그건 확실하다. 그런데 금연하고 나서 전자담배를 끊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는 그거를 계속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위험할 것 같다. 왜냐하면은 오래 사용할 때 중독이 될 가능성이 많고, 그 다음에 이런 문제 때문에 미국의 에프디에이, 식약청이라고 그러죠. Federal Drug Administration, 거기서 금연용으로 몇 가지 약들을 갖다가 어, recommend 했지만 전자담배는 거기에 들어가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효과는 있는데도 이거를 갖다 그 정부기관에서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또 다른 중독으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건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고교 학생들에게 이런 그 전자담배를 계속 피우는 경우 아, 중독의 가능성이 크고, 아직은 오랜 시간이 걸렸기 때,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게는 어떤 문제가 있을지는 잘 모르지만, 그러나 지금은 아, 조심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 전문가들은 지금 연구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좀 더 두고 봐야 되지만, 혹시 자제분들 중에서 전자담배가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서 피우고 있다면 어, 가능하면 끊고, 필요한 분들이 계시면은 제가 이 연구한 사람들의 그 연락처를 알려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 저널에 나와 있으니까. 어, 그러나 혹시 한국에서도 지금 전자담배를 어, 허용하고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어서 앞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니까 미리 아, 제 생각에는 알고 더 문제가 생기기 전에 끊어버리는 것이 좋으리라고 생각해서 오늘은 전자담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제가 공부한 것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